안 하고 와서 보면 이제 어떤가 상태를 봐서 일러주지 아랫도리를 못 써요 이 정도?
만일 인간이 돼가지고 인간으로 왔을 동안에 다시 영원히 사람 될 수 있는 법을 일러주기 위해서 영천이야. 영천 개발론이야. 어?
그러니까 그런 건 이제 마지막 치료가 그렇게 해야 돼.
그러면 그 법이 어디 있느냐?
어.
단전이다 이거야. 단전에 뜸을 뜨지 않아?
아이씨, 4살, 5살짜리도 해요, 심장병.
그러면 독한 화독이 들어가잖아? 뜨거운 자극을 참는 건 독한 기운이 아니면 안 되거든.
와서 데리고 오랬다고 원망은 하지 말고, 그건 맘대로 해. 아니, 우리 하도 숱한 사람 데리고 이렇게 될 사람 다 있어서 냉정하게 했다 그러다 나는.
만일 독한 기운이 이뤄지면서
아니, 서울 있는 애기는 그보다 더 적은데 떠서 나섰다고 아까 전화가 왔더니.
담대할 수도 있거든. 간이 커지는 거야. 어?
한 번도 아주 묶었지 않듯이도 못하는 건데.
그러고 쓸개가 커지고 간이 커지는데, 그러면 영물이 되게 마련인데 그 영물이 되는 데는 뭐냐?
아니, 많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모르지 내는 안 봤으니까. 어허, 참네.
뜸이라는 거에 불이 아니냐?
그걸 그 여적지 못 고친 병을 몇 번이로 고쳐. 뭐 두 달인가 한 달인가 떴는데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니까.
불에 광을 얻고 광 속에 면이 있잖아?
예.
그러면 여이 밝아지는 때에는 각을 이루는 시간이 또 와.
예. 예.
그러면 여이 그 불은 온도가 있고 또 화광이 있고
가루야? 하몽씨가 어딨어? 홍어씨지, 홍어씨.
또 면이 있고, 그럼 명 후에는 각이지.
그걸
그러면 인간이 영물이 된 후에는 다시 짐승으로 나갈 수는 없거든.
<coughs> 조금씩 먹여, 조금씩 볶아서. 그렇게 조금씩 사져 먹여. 그걸 너무 많이 먹여서 싸놓으면.
여이 밝아지니까. 열 많은 영역을 키우고 영역 속에서 화광, 광명 순서로 이뤄지니까 그런 사람이 많아야 된다 이거야.
그렇게 그러면 그걸 하루 세 번 먹이지 말고 두 번도 먹여보고 한 번도 먹여보고 그러면 알지. 예. 예.
응? 알아듣겠어? 그게 영천개발이야.
뭐가 그렇게 그리고가 많어. 와서 얘기하지.
그걸 어떻게 알아?
아이고, 참.
그걸 이제 이 회원들이 많아져 가지고 한번 대회 같은 거 열 때 총회 그런 걸 그 순서를 세밀히 얘기를 해가지고 그걸 아는 사람은 그 중에 알 수 있어야 되거든.
예, 예. 예.
이 가연장 같은 데는 소용이 없어. 어? 배 아픈데 노루모 먹어라. 이것밖에 도리 없잖아. 그렇지만 대회에서는
네, 네,
거기 회원은 철저히 연구하고 싶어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인류의
뭐, 서른 사람 되는 사는 사람이, 어? 뭐하러 보라고
네,
완전한 개발법을 일러줘야 되거든.
이리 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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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다시는 그쪽으로 안 가야 되지. 거기서 요해 여기 한번 와서는 한번 온 사람은 붙들고 그쪽으로 안 가게 해준다 이거야. 부처님 법이 그거야. 응? 온도를 쫓아가지고 신경을 회복되는 거거든. 근데 온도가 미지근하지 않으니까 자극이거든.
자극을 주니까 신경은 자연히 자극을 쫓아서 회복되는데, 회복되면 온도가 뒤로 따라가니까 완전 회복이거든. 그거이. 그거 완전 회복이라. 침을 한번 놔서 자극 준 건 완전 회복이 올 수는 없거든. 뒤로 도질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이거 완전 회복은 침 필요 없다. 떠라. 뜨게 되면 신경은 회복되고 뒤어 신경을 완전히 온도가 정상으로 회복되고 이건 되는데, 여기 뭐 있느냐? 사람이 독해진다고요. 그걸 참느라고. 참기 힘든 걸 참느라고 독해지니까, 독해지게 되면 자기 몸에 있는 영역이 그 독을 따라서 모르게 모르게 자꾸 커지거든. 그냥 강해지거든. 영역이 강해지니까 영역이 어느 한도 내에 가게 되면 광을 이루어요. 광에 신이 먼저거든. 영보다 신이 앞서거든. 그러니까 광을 이루고, 광을 이루고 난 광에서부터 얻어지는 명이 나오거든. 그게 영명이야. 광에서부터 얻어지는 이 불을 해놓게 되면 화가 있는데 그 밖에 나가면 그 불 밖에 밝아 있잖아요. 불에는 광하고 명이 있고, 그 광 밖에는 광은 뜨거운 게 광이야. 이 뜨거운 기운이 없어지게 되면 순 밝은 것만 있거든. 뜨겁지 않고. 이 불 곁에도 그거 아니야. 좀 멀리 있으면 뜨겁지 않고 광만 있거든. 그런데 저 광 밖에는 명이 있거든. 명이 있는데 그 화에는 광이 있고 광에는 명이 있고 명은 영명이거든. 그렇게 각을 하는 거라. 그러면 우주가 똑같이 돼 있거든. 안 보이는 데 없고 열려뿌리지 이런 데. 그래서 그 광명을 얻어 놓으면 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영천을 그렇게 오래도록 그렇게 나가면 200년, 300년 떠서 살면 이 사람한테 광을 이루고 난 뒤에는 계속 뜨게 되면 명을 이루거든. 대각이 될 수도 있거든. 그러면 대각이 되는 그 길을 나가면 그 사람이 다시 진해로 갈 수는 없거든. 독사로 갈 수도 없고 여우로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전생에 뭐해 왔던 건 상관없다 이거라. 난 영천 개발하면 그 사람은 대광명을 이룬다. 그래서 다음에는 그런 짐승도 해가지는 않는다. 버릇도 안 되고. 알아듣겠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완전히.